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하이퍼버닝이 돌아온 시즌답게 하이퍼버닝 max 추천 캐릭터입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썬콜입니다. 우선 법사템들이 조금 비싼 편이라서 다른 직업을 하려고 하시면 조금 마음의 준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은하게 진입 장벽도 많은 직업군이라서 만만한 직업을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라라도 좋겠지만 일단 십칠 초마다 분출로 정령을 소환해야 하는 메커니즘 자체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선콜은 니값을 제대로 하는 친구입니다. 가거름을 먹어보면 아무런 맛도 나지 않죠? 그런 것처럼 눈에 띄는 무언가는 확실히 없는 친구입니다. 중간 라인을 차지하는 친구로서 무자본들이 무난하게 하기 좋은 법사 캐릭터입니다. 법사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텔레포트 이동이 이질감을 느끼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선콜은 긴텔이라는 기동력 좋은 무기가 있고 리마스터로 공중채공까지 받아서 기동력 관련해서는 다른 법사들에 비해서 진입 장벽이 낮은 편입니다. 또한 체인 라이트닝과 프로즌 오브가 전부 육 차가 돼서 사냥 능력도 무척 괜찮기 때문에 뉴비들이 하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프로즌 오브가 육 차로 사냥 능력이 좋으면서 뭔가 겨울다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겨울 시즌에는 선콜을 뺄 수 없습니다. 썬더 브레이크가 제자리 타격이 되도록 바뀌었고 라이트닝 스피어도 키다운이지만 막타 개선을 받아서 예전에 비해서 딜링 개선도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최근에 라이트닝 스피어가 육 차를 받으면서 무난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뉴비가 법사를 시작하기가 좋지만 한 가지 큰 단점이 있습니다. 인피니티 버프를 최대한 유지해야 돼서 버프 지속 옵션이 필수적인데 유니온이나 유니온 아티팩트가 없는 챌린저스 서버에서는 버프 지속 내실을 쌓을 수 없어서 하게 되면 조금 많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재미가 민트 초코 케이크를 강제로 먹여도 나는 선콜을 해야 한다는 분들이 있다면 최대한 빨리 메카닉 유니온과 내실을 쌓아서 버프 지속을 이백까지 맞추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사 위는 보우마스터입니다. 최근에 온 질문을 하나로 요약하면 조금 편한 직업이 없냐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한 결과 보우마스터가 그 정답일 것 같습니다. 리마스터로 주력 사냥기가 개선되면서 초반 진입 사냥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체 텔포 스킬이 있어서 은근히 기동 능력도 나쁘지 않은 모험가 궁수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큰 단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나중에 열심히 메이플을 해서 사출 스킬들의 one kill cut을 맞출 수 있는 매청년이 되시면 제자리 사냥 능력도 무척 뛰어나기 때문에 사냥이 힘들 것 같아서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스도 주력기인 폭풍의 심한 꾹 누르면 되는 정말 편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컨트롤을 재미만큼 순수하게 하시는 분들이라면 보우마스터를 하시면 진짜 후회하지 않습니다. 추가타 버프 스킬을 전부 눌러주고 그냥 폭풍의 시만 누르면서 살짝 무빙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뉴비들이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궁수 직업임에도 매우 훌륭한 텔포 스킬을 가지고 있고 Retreat Shot 같은 공중채공 스킬까지 전부 기동력 좋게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흡혈화살이 너프를 당해서 예전보다는 생존 능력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 공용 스킬인 Fountain을 활용하면 이 부분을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루엣 미라주가 단순 댐감 스킬이라서 완벽한 무적기가 아니라는 점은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쉬운 직업을 찾는데 솔플을 주로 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방학에 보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삼 위는 은월입니다. 폭류권과 귀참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친구답게 기본적으로 키세팅이 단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뉴비들은 스킬이 많으면 일단 정신이 없어지기 때문에 사용하는 스킬이 적으면 좋습니다. 사냥은 폭류권 보스는 귀참으로 깔끔하게 나뉘는 친구라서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시너지 정상화로 인해서 시너지는 예전만 못하지만 그래도 나쁜 편은 아니기 때문에 파티 능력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데미지 이십 퍼센트의 약화, 최종 데미지 십오 퍼센트의 분혼격참, 크리티컬 확률 팔십 퍼센트, 크리티컬 데미지 십 퍼센트의 귀문진처럼 여전히 궁수 파티라면 은월을 놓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체력 회복 디버프인 사혼각인, 이 분 쿨의 무적기인 정령의 화신, 치명적인 상태 이상을 방어해주는 소혼결계, 육 스택 기준 삼십 초 무적기인 영웅 공용 프리드의 가호처럼 기본적으로 생존 util이 많기 때문에 util 능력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정령 결속 패시브까지 친다면 생존 유지력은 진짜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체 한 목숨 추가 스킬인 활령강신부터 시작해서 자체 bind까지 있는 친구라서 뉴비들이 util 걱정은 단 일도 안 해도 됩니다. 리마스터로 예전의 은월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실망일 수는 있지만 캐릭터가 조금 단순하게 변했기 때문에 뉴비들이 적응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번에 육 차 스킬로 이십 초 쿨에 천기야참이 들어왔기 때문에 예전보다 평딜이 바빠질 예정입니다. 이 분 극딜 직업이라서 솔플 딜링 사이클이 뉴비들이 하기가 편할 것 같아서 이번 방학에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로디드 다이스로 경험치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레벨업을 하기도 무척 괜찮은 친구입니다. 이 위는 신궁입니다. 대부분의 뉴비들이 더스크까지는 편하게 가지만 듀캐리랑 지닐라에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재미처럼 컨트롤에 자신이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검밑솔 일명 검은 마법사 밑에 있는 주간 보스 캐릭터 중에서 뉴비들이 할 만큼 쉬운 캐릭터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번에 챌린저스 서버에서 하시는 분들도 결국에는 하드스우나 데미안까지는 잡아야 기본 보상을 받기 때문에 보스가 쉬운 캐릭터가 필수적입니다. 신궁은 모험가 궁수 텔포 스킬이 있어서 util적으로 무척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어그로 스킬까지 있어서 지닐라나 스우처럼 움직이는 보스에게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Retreat Shot 같은 공중 채공 스킬부터 일 분 쿨에 무적기인 True Sniping이 있어서 생존 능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가 뭐라고 해도 메카닉을 제외하고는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진 신궁이기 때문에 뉴비에게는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보스가 무슨 짓거리를 하더라도 평딜과 극딜이 전부 멀리서 가능한 유일한 친구라서 운용 난이도가 무척 괜찮습니다. 하지만 솔 야누스가 없다면 사냥 스킬이 조금 직선형이라서 제자리 사냥이 안 돼서 이 부분이 살짝 마음에 걸립니다. 그래서 여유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솔 야누스를 일 렙 정도라도 뚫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 위는 데몬 어벤져입니다. 방학 때만 하이퍼 버닝을 키우는 분들은 생각보다 수많은 이백육십 레벨 캐릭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템 버닝이 십이월에서 유월까지 길지만 지난번은 생각보다 짧아서 신데렐라가 많았기 때문에 모르고 키웠던 수많은 깡통 이백육십 캐릭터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왕 키우는 캐릭터라면 유니온이 괜찮은 친구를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데몬 어벤져, 음월 같은 친구들은 이백오십 레벨 유니온이 괜찮기 때문에 키우는 것 자체가 플러스 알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릴리즈 오버로드가 있어서 체력 회복 무략이 사냥 때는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냥 능력도 준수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보스 능력입니다. 데몬 프렌지 삼십 레벨 기준으로는 딜적인 능력은 많이 떨어지겠지만 생존 능력이 무척 준수해지기 때문에 뉴비들이 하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블러드 피스트로 지닐라에서 회복이 가능해서 지닐라 담당 킬러로 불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Continuous Ring도 잘 받는 친구라서 솔플 능력도 괜찮기 때문에 뉴비들이 지금 시즌에 하시면 좋습니다. 키워만 두면 밥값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데몬 프렌지는 이십구 레벨이 체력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가량을 얻을 수 있어서 좋지만 생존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뉴비들이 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풀피를 유지하게 해주는 데몬 프렌지 삼십 레벨이라면 딜은 포기하지만 생존 능력이 올라가서 뉴비들이 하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데몬 프렌지 이십구 레벨 삼십 레벨이 풀포 강한 이십오 레벨 데몬 프렌지를 코어칸 사 레벨과 오 레벨로 스위칭하는 것이라서 생존이 어렵지 않은 보스는 뉴비들도 이십구 레벨 데몬 프렌지로 하는 것이 거의 제약이 없습니다. 물론 루인 포스 실드가 십 퍼센트 최종 데미지 버프지만 피격 데미지가 올라가는 교환불가 보조무기라서 이십구 레벨 데몬 프렌지 루인 포스 실드 조합은 뉴비들에게는 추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딜적으로 욕심이 나시면 데몬 프렌지 삼십 레벨에 루인 포스실드를 조합하면 어느 정도 딜적인 감소도 메꿀 수 있기 때문에 뭔가 타협점도 찾을 수 있습니다. 체력 잠재라서 쓸만한 매물이 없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경매장 통합으로 예전보다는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 겨울방학에 데벤저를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하이퍼버닝 추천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